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. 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죽음을 눈앞에 두고 이렇게 계속 성령에 대한 얘기를 하십니까? 그만큼 성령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드디어 예수님은 이런 얘기도 하세요. 내가 너희들하고 같이 있는 것보다 성령이 오는 게 훨씬 낫다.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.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세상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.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. 근데 사십 일 동안 제자들하고 같이 쭉 계시다가 이제 또 올라가십니다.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마지막으로 부탁하는 말씀이 성령을 받아야 된다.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. 여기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은 요엘서 이 장에 나오는 아버지께서 마지막 날에 성령을 보내주겠다는 그 말씀이에요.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너희는 몇 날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시니라. 이게 예수님 마지막 유언이에요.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십니다. 여러분이 설교를 들으면 야, 그거 참 마음에 와닿는다. 이거 누가 하게 하죠? 성령께서. 이 성도를 성도답게 살게 만들어주는 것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.